뭐야? 어, 저까지 다 되네? 헉? 뭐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많이 주네? 잠깐만. 어? 잘못 생각했다!
호로록.
비.
오셀로는 게임판에 놓이는 돌을 많이 따먹으면 이기는 게임입니다. 자신의 돌 사이에 상대편의 돌을 두는 형식으로 놔야 하는데요. 이때 먹을 수 있는 돌이 없는 곳에는 둘 수 없습니다. 가장자리에 자신의 돌이 많을수록 유리하겠죠?
살려주세요.
<laughs>
제발 이거 먹지 말아주세요. <laughs> 부탁합니다. <laughs> 저희 소중한 아이들이에요. 살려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빨리 먹으셔야죠.
집이 도시겠지만 내가 여기를 어떻게 먹었는데.
빨리 드세요.
싫어.
이거 못 먹지.
싫다고.
군침이 싹.
말도 안 돼. 개망했네 진짜. 아, 짜증나.
잠깐만. 어? 나 왜 이렇게 먹었지? 나 너무 무지성으로 했어.
<laughs> 싫어.
아, 이거 주시면 어떡해요. 먹을 생각 없었는데.
싫어. <laughs> 싫어.
어?
아, 그만 먹어, 돼지야. 그만 먹어.
네?
저에게 하는 말이에요.
진짜 지겠는데?
<laughs>
저 졌는데요? 나 왜 심지어 왜 또 이렇게 먹었지? 잘하시는데요? <laughs>
이겼다. 왜 저 봐주셨음?
실력인데요?
하시네. 이러고 갑자기 나 개발리면 머쓱한데. 안 돼!
깔끔한데요?
안 돼! 나 이거 개발렸어. 난 모르겠어. 어떻게 해야 이길지.
오셀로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나 이거 하는 방법 모르겠어. 거지같네, 게임.
저만 봐드리니까 좋으셨나봐요?
<laughs> 아, 짜증.
<laughs> 저 올 때 그만 하셨어야죠. 꼭.
내가 봐주셨네.
꼭.
돼지, 그만!
카드 안 주면서 해볼까?
<laughs> 너무해. 너무하다. 안 돼! 이러면 저기 도망기잖아. 이게 뭐야! 다 하얗잖아. 야, 여기도 안 되고 다 안 되잖아. 놀 데가 없잖아.
저기 먹을 수 있네요, 중간에. 저기.
아, 님 거잖아요.
아니, 제 거 아닐 수도 있어요. 거기는. 응, 구라야?
뭐래? 아, 진짜 짜증나네. 다 먹어라.
네, 먹을 수 있네.
야, 다 먹어라.
그럼 여기부터 먹을게요.
퍼펙트 각인데.
어? 아니? 아니.
와, 퍼펙트 아니다. 와, 나도 구석 하나 먹었다.
망했네요.
에, 잘 가라, 얘들아. 즐거웠고.
어? 뭐 지겠는데? 그거 드세요, 거기 위에.
이야. 노잼 게임이네. 누가 만들었냐, 이거?
개 못하시네요. <laughs>
잉.
앞에 5라인 남았네요.
어, 저건 뭐야? 빨간 칩은 뭐야?
이거요?
응.
4개 쌓는 겁니다.
네 개 쌓는 거?
오몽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네. Hit and Blow 할래?
Hit and blow.
나 이것도 질 듯? 이거 머리 쓰는 거라.
저 머리 쓰는 거 잘 못한다니까요.
하나.
Hit and Blow는 숫자야구 방식의 색깔 맞추기 게임입니다. 예상하는 색깔 핀을 꽂으면 히트 또는 블로우가 표시되는데요. 히트는 색깔과 자리 모두 맞는 핀이 있다는 뜻, 블로우는 색깔이 맞는 핀이 있다는 뜻입니다. 상대편과 번갈아 예상하며 핀의 색과 자리를 모두 맞추는 사람이 승리합니다.
<laughs> 이렇게 해도 돼요, 저?
자기 마음이죠, 그거는.
하자. 오!
1 hit, 0 blows.
게임 더럽게 하시네.
<laughs>
0 hits, 3 blows.
그러면 일단 파란 거 하나랑. 몰라나?
1 hit, 1 blow.
띠용.
0 hits, 4 blows.
어?
많이 드렸는데요?
어라? 다 나왔네?
와,
1 hit, 3 blows.
어? 아니네? 어, 그러면은 뚜띠가 맞추겠는데?
확정이 아닌데 근데?
제발 나한테 한 번만 턴 더 와라. 그러면은 내가 맞출 수 있는데. 제발 뚜띠 여기서 안 되라, 제발. 빨리 오케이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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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자.
어? 맞는 거 같은데? 나 천재일 수도?
맞는 것 같은데 내가 봐도. 아, 아깝다.
4 hits.
아까 그걸로 해주지.
그 방금 탬탬버린이 빨리 하죠만 아니었어도 저거 누르긴 했을 듯?
파랑이 떴네. 아, 그니까 나 왜 그랬지? 아, 멍청인가?
저 죄송한데 제가 두 번째 걸 못 봐가지고 파랑 위치를 못 봤는데 빨리 하죠 하고 나서 왼쪽 보니까 파랑 저기 똑같은 위치에 꽂혀있길래 어?
나 왜 그랬지? 어?
엥?
0 hits, 1 blow.
가난해. 아니 하실 거면 이렇게 시원하게 하셔야죠.
<laughs> 아, 너무 더럽잖아요, 그거는.
<laughs> 아니 그렇게 애매하게 하시면 어떡해.
와, 진짜 개더럽네.
아 이번에 찍신 간다.
<laughs> 어떻게 4개 중에 2개가 맞아.
0 hits, 2 blows.
잉.
이러면 색깔도 안 나왔잖아. 제가 봤을 때 이 색깔들입니다. 이겁니다. 어?
0 hits, 2
<laughs>
아 망했잖아요 뚜띠님.
blows.
<laughs> 색깔이 안 나.
왜 이렇게 못하심?
오잉?
아 이러면 억함 우리.
0 hits, 3 blows.
아니 뭔. 아.
난 모르겠는데 아직까지도 색깔을?
뭐 이러냐. 어떻게 내 턴까지 자리 확정도 없고. 지금 답 나왔다고 하는 애들은 그거지. 신이지 신.
여기서 어떻게 색이 나왔다는 거야? 개신기하네.
아 뚜띠님 파파 빨빠 저런 거 해가지고 망했잖아요 이 판.
전 저게 저렇게 나올 줄 몰랐어요.
그냥 시원하게 파파파파 아니면 빨빨빨빨 하시지.
그럼 제가 확인해드림.
<laughs> 진짜. 아니!
어때요?
1 hit, 1 blow.
확인해드렸음. 이러면 좀 웬만큼 드린 듯?
일단 흰색 여기는 아니니까 여기도 아니니까. <laughs> 오 하지 마세요.
오...
아 이거.
초록인 듯 초록인 듯? 빨강인 듯 빨강인 듯? 노랑인 듯 노랑인 듯? 초록인 듯 빨강인 듯 노랑인 듯?
와 미치겠네. 간다. 안 가. 미쳤냐 너?
<laughs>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안 갔냐고. 탬탬버린. 둘 중 하나는 아닌데? 잠깐만. 아 뭘까?
둘 중에 하나가 정답이지 않을까요? 뭘까요? 뭘까요? 도대체 뭘까요? 오, 신기하네.
아 여기서 내가 틀리면 제 거잖아.
게임에 너무 목숨 걸고 하시네.
목숨 걸고 하는 거 보여줘?
솔직히 이거 매너가 없는데요?
목숨 걸고 하는 거 보여드려요?
빨리빨리 하셔야 될 듯?
목숨 걸고 하는 거 보여드리냐고요. 어?
너 바보야?
1 blow.
어? 잠깐만, 나 노란색을 남겼네?
4 hits.
잘못했어.
<laughs>
<laughs> 잘못했어. 나 저거 두 개는 확정으로 틀린 거 넣어야 되는데 노란 색깔 왜 있냐고.
탬탬버린님, 애초에 님턴에 끝날 거였어요.
네. 어 그래?
<laughs> 네.
정답이야? 반반 아니었어?
아니요, 애초에 끝날 거였어. 다 나왔었어요. 확정이었습니다.
오케이.
<laughs>
노잼 게임이네요.
한 번 더 할까요?
노잼 게임. 오케이.
회복, 회복? 능지 회복?
왜 능지해볼게요. 아, 이번 판도 질 것 같은데?
제가 진짜 양심있게 그냥 이거 순서대로 박아드림.
근데 딱 4개.
어?
우와.
0 hits, 3 blows.
용.
어?
2 hits, 1 blow.
아, 잠깐만.
어떻게 두 개나 맞았지? 보여줘.
아, 근데 이거 실수하면 끝인데?
보여줘.
<laughs> 이거 너무 운빨게임인데.
보여줘. 보여줘.
이거다. 느낌 갑자기 빡 왔어. 이거야.
진짜 선 넘네. 어?
Four hits.
뭐?
보셨죠? 실력 게임이에요.
어?
<laughs>
뭐임? 아니 어떻게 이게 이걸 어떻게 아니 야수의 심장 뭐임?
한 번 더 할까요? 이거 솔직히 어이없게 끝나는데?
노잼. 노잼, 노잼, 노잼.
딴 거 할까요?
네. 저거 할래?
뭐요?
연필?
이거요?
이거 하고 야추하자.
오케이.
Dots and boxes.
근데 사실 나 이것도 잘 못해.
아, 연필 그렇게 그리는 거 아닌데. 아, 이거 잘 못하셨나 보네. 아, 그게 아닌데.
네?
이거 한 방에 끝나는 게임인 거 아시죠?
네.
너무 집중하시는 거 아니에요? 이거 즐기자고 하는 게임인데?
지금은 무지성으로 하는 거 아님? 아니 이게 잠깐만. 뭐야? 이게 내가 먹은 순간 <laughs> 잠깐 먹은 순간 난 올릴 수가 없는데? 어디를 줘야 끊길까?
어? 아, 내가 잘못 그었구나.
여기는 한 칸밖에 못 먹어요.
아, 내가 중간에 이걸 잘못 그었구나.
맛있겠다.
아니야, 내가 이겼어.
그래? 먹고 먹고
이겼어, 이겼어. 끝났어요. 다 그으세요. <laughs>
먹고. 어라? 왜 이거밖에 안 되나? <laughs>
제가 예전에 이거 공방에서 하다가 진짜 이것만 하는 사람을 한번 만나가지고요.
응?
어떻게든 살구멍 찾아내는데 탬탬버린 보여주나? 아니,
아, 나 먹고 할걸. 바보. 아니, 나 안 먹고 넘기는 게 맞지 않나? 뭐야? 어, 저까지 다 되네? 헉? 뭐야, 내가 생각한 거보다 더 많이 주네? 잠깐만. 어? 잘못 생각했다!
넌 이거라도 먹었어야 돼. <laughs> 넌 이거라.
<laughs>
<laughs>
아래! 잘한다고!
어?
이게 뭐야?
탬탬버린님 11분의 1이신데요? 아니?
<laughs> 자, 저 갑시다.
아니?